안녕하세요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예쁜 꽃 몇 개 또 소개하고 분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판매 영상에 들어가겠습니다. 꽃 보여주면서 할게요. UV 레드 벨루어, 이 아이는 삽수가 요렇게 예쁘고 꽃도 요렇게 예쁩니다. 꽃이 이쪽에 한쪽에 피어 있고 또 꽃대가 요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얘는 정말로 장미꽃처럼 예쁜 아이예요. 빨간 장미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완전 예쁘죠? 요런 아이 레드 벨루어. 그런데 또 요 밑에 보니까 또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얘가 지면은 얘가 피고, 또 얘가 지면은 옆에서 또 밑에 올라온 애가 피겠죠? 레드 벨루어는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거고요. 얘는 6만원 되겠습니다. 레드 벨루어, 레드 벨루어, IV 레드 벨루어라고 합니다. 이런 아이 6만원. 또 이제 이 아이는 솔베이그입니다. 솔베이그는 제가 요 아이는 대품인데요. 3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3만원. 요 아이 대품 3만원. 솔베이그는 3만원에 대품 한 포트 분양해 드리고요. GL 그라시아는 대품 필요하시면 문자 주시고, 요렇게 대는 튼튼해서 밑에 또 보시고 요렇게 예민하시는 분은 목대가 있는 아이라서 또 패스 하시면 되는데, 또 요런 아이 좋아하시는, 대품을 좋아하시는 분은 요 아이는 3만원 되겠습니다. 요 아이 GL 그라시아 아주 예쁘죠? 꽃도 많고 얘도 예쁩니다. 아, 그리고 뷰티풀 에스더 요렇게 지금 이제 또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요런 아이 삽수는 조금 꽃이 올라오기 때문에 한데, 요 아이는 제가 2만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2만원. 뷰티풀 에스더입니다. 뷰티풀 에스더 2만원 되겠습니다. 2만원. 그리고 여름의 숨결, 여름의 숨결도 2만원 되겠습니다. 2만원. 요런 아이 2만원 되고, 아나스타샤도 2만원, 2만원. 요런 아이, 적은 아이들은 아니죠. 2만원씩 되겠습니다. 아나스타샤 여름의 숨결, 여름의 숨결. 꽃이 화려하고 예쁩니다. 레오나 갤럭시 필요하시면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 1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15,000원. 레오나 갤럭시 꽃은 조날 계열로 엄청 화형이 크고 예쁜 아이입니다. 레오나 갤럭시.
요 아이는 진주라고 합니다. 진주. 일단 제가 모주라서 이렇게 잎사귀만 보여드릴게요. 진주 꽃은 요렇게 피고 진주는 제가 삽수하면은 또 분양을 하겠습니다. 진주라고 합니다. 그리고 체인징 윈드는 요렇게 또 얘도 제가 나중에 꽃이 피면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체인징 윈드. 여름의 숨결. 야는 아나스타샤입니다. 아나스타샤. 여름의 숨결이 있고, 그 다음에 카라로사 대품. 카라로사 대품이 있는데요. 요 아이는 5만원 되겠습니다. 카라로사 5만원. 아주 예쁜 아이. 15호 화분에 있습니다. 카라로사 무거워서 들지는 못하는데요. 15호 화분에 이 아이 5만원 되겠습니다. 카라로사입니다. 카라로사. 그리고 요 아이는 노사린다예요. 노사린다 대품인데요. 삽수가 별로 안 이뻐서 제가 판매는 하지 않고 이렇게 꽃 보여드릴게요. 적은 아이들은 있습니다. 여름의 숨결 요런 아이 2만원씩에 나가고 있습니다. 여름의 숨결 2만원. 2만원. 그리고 유주 아르테미스. 유주 아르테미스는 2만원 되겠습니다. 2만원. 요 아이는 송살구. 송살구는 제가 12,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대가 요렇게 좀 그렇고 꽃이 요렇게 예쁘게 폈네요. 송살구도 꽃인심이 좋은 아이. 송살구 12,000원 한 포트 있습니다. 송살구. 이제 아이굴은 다 나가고 없네요. 아이굴이. 저쪽에 가서 좀 또 기둥이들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요 아이는 미올 세르세라팜인데요. 적은 아이도 있지만 요 아이는 이렇게 삽수가 있고 요런 아이 혹시 필요하시면 25,000원에 요 아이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미올 세르세라팜 25,000원. 이렇게 잘린 자국도 있고 요런 아이를 좋아하시는 분은 미올 세르세라팜 25,000원. 25,000원에 요 아이 예쁘죠? 예뻐요. 근데 여기 자르는 자국은 있어요. 적심 자국은. 근데 밑에서 이렇게 삽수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꽃대도 머물고 있네요.
큐피트의 선물이 있고요. 이 아이는 4만원 되겠습니다. 큐피트의 선물은 4만원, 4만원 되겠습니다. 큐피트의 선물 4만원 돼 있고 이렇게 있지만 삽수가 아주 예쁜 아이죠. 큐피트의 선물 4만원. 인스피레이션은 3만원 되겠습니다. 인스피레이션 3만원, 3만원. 이렇게 유지 가을의 키스 한 포트 있는데요. 요 아이는 조금 키워서 또 분양을 해야 될 듯 하네요. 이렇게 하고 이 아이들은 목대 있는 아이들은 안나 자넷이라고 합니다. 송살구 꽃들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요 아이 예쁘죠? 아, 이제 요렇게 예쁜 아이. 얘가 메들레종 2예요. 2. 이 아이는 제가 조금 요런 아이라서 판매는 못하고 요렇게 대가 요리돼 있고 꽃은 보시고 요 아이처럼 예쁘게 클 아이가 있는데요. 요 아이가 삽수가 더 이쁩니다. 요 아이는 제가 18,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대도 튼튼하고 삽수가 또 요렇게 올라온 아이, 예, 메들레종 2, 요 한 포트 남아있는 아이는 18,000원에 제가 드리겠습니다. 18,000원. 그리고 유지 실크로드. 오늘은 이쪽에 와서 이제 조금 예쁜 아이들 물병자리 2만원, 물병자리 2만원 되겠습니다. 삽수는 요런 아이 2만원. 삽수가 굉장히 예쁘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런 아이 물병자리별 2만원. 그리고 엠마누엘 한 포트 남았습니다. 이 아이도 2만원, 2만원, 2만원 되겠습니다. 엠마누엘 2만원. 레이디 인트, 레이디 인트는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고요. 꽃대를 주렁주렁 달고 있는 아이 25,000원 되겠습니다. 레이디 윈트 대품입니다. 대품. 레이디 인트 25,000원.
봄에 제가 많이 팔던 아이들이죠. 북안드로메다가 나왔네요. 북안드로메다. 지금 이 아이는 삽수가 요렇게 좋습니다. 좋고 솔직히 예전에는 4만원씩 5만원씩 하던 아이인데 가격이 조금 내려서 오늘 제가 이 아이 35,000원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35,000원. 북안드로메다 35,000원. 네, 한 포트씩 두 포트 있습니다. 북안드로메다. 요렇게 북안드로메다 35,000원. 다나에는 2만원, 2만원 되겠습니다. 다나에 꽃대는 있고요. 다나에 꽃 하면 또 예쁘죠. 다나에 꽃 하면 또 예쁩니다. 어디 간 다나에가 이제 꽃이 시들어서 그렇지 아주 꽃이 화형이 크고 예쁜 아이 다나에 요런 아이 다나에입니다. 아까 뷰티풀 에스더를 제가 소개를 했는데요. 뷰티풀 에스더 꽃대 올라와 있고 25,000원씩에 한 포트 드리겠습니다. 25,000원. 뷰티풀 에스더 25,000원. 요런 아이 요렇게 대품으로 만들어서 키우면 굉장히 또 예쁘죠. 뭐든지 대품이 크고 예쁩니다. 이 아이는 이웃집 찰스, 이웃집 찰스가 아니고 미시즈 찰스 12,000원 되겠습니다. 12,000원. 미시즈 찰스는 12,000원. 핑크 판도라 없으면 미시즈 찰스가 대신하는 아이들이에요. 그 정도로 얘들도 꽃이 예쁘고 멋진 아이들입니다. 송찬은 이제 한 포트, 두 포트 남았네요. 송찬 15,000원. 송찬 15,000원. 송찬이 꽃대에 꽃 올라오고 있고 요 아이는 삽수가 요렇게 예쁜 아이예요. 15,000원 되겠습니다. 송찬 요렇게 뭐 꽃은 얘는 없고 꽃대는 없고 지금 이제 꽃대 곧 올라올 것 같기는 해요. 근데 꽃대 올라온 거는 솔직히 삽수가 조금 안 이쁘고 꽃만 두 개나 달려 있어요. 이렇게 밑에도 있고 위에도 있고 세 포트 있는 중에 15,000원씩 꽃대 있는 아이 달락하면 꽃대 있는 아이로 아니면 없는 아이로. 유지 실크로드도 4만원, 4만원, 4만원 되겠습니다. 실크로드 4만원 되겠습니다. 신부의 부케는 제가 3만원에 받겠습니다. 3만원. 신부의 부케 꽃 예쁜 거 아시죠? 신부의 부케를 굉장히 예쁜데요.
신부의 부케가 여기 꽃이 이렇게 달린 아이도 있어요. 삽수가 얘들이 또 굉장히 가을이라서 그런지 옆에 또 이렇게 튀어 올라오고 좀 괜찮은 아이들만 제가 또 이렇게 내놨습니다. 또 요렇게 큰 아이는 35,000원, 35,000원. 요 좀 묵은 데가 있는 아이는 35,000원에 신부의 부케 35,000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와인 한 포트 4만원, 4만원 되겠습니다. 신부의, 아니 사랑의 와인, 사랑의 와인 4만원. 또 한 포트 돈스키 프로스토리 4만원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 요렇게 돈스키 프로스토리는 여러분들이 이해가 돼도 튼튼하지만 꽃이 화형이 주먹만 한 아이죠. 돈스키 프로스토리 4만원 되겠습니다. 두 개 있습니다. 이제 두 개, 이렇게 두 개 남아 있습니다. 아까 미올세라 세라팜 저것이 아니라 얘가 이쁘죠. 미올세라 세라팜을 보니까 꽃대가 요 밑에서부터 올라오고 있고요. 요 계단 타기로 여기 또 여기 요렇게 군데군데 올라와 있는데 삽수가 마디마디마다 삽수가 올라와 있는 아이, 요 아이 미올세라 세라팜은 제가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아주 멋지게, 아주 멋집니다. 요렇게 멋진 아이, 요런 아이 옆으로 보면 요렇게 <laughs> 보아야 될 것 같아요. 미올세르 세라팜. 그래서 요런 아이, 예쁜 아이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3만원 치곤 너무 괜찮은 아이라서 조금 그렇네요. 엘브루스 하면 또 없어서 못 파는 아이죠. 이 아이도 3만원 되겠습니다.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 엘브루스 3만원, 엘브루스 한 포트 3만원 되겠습니다. 티나자, 야도 꽃이 예쁜데요. 얘가 티나자가 러시아인지 국산인지 그것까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요. 뭐 필요하시면 한 포트 15,000, 2만원, 2만원. 그리고 이제 요 아이는 러브스토리라고 해요. 러브스토리, 사랑의 러브스토리 요렇게 꽃이 피어 있고요. 러브스토리 필요하시면 요런 아이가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 삽수가 아주 예쁘게 튀어 올라오는 아이들이고요. 뭐 꽃대는 뭐 올라오겠죠. <laughs> 올라올 것 같고, 야들은 지금 러브스토리는 요런 아이 25,000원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꽃핀 아이, 안 핀 아이로 4포트 있는데요. 25,000원씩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열심히 열심히 꽃을 피워서 판매를 해야 또 좋은 일도 하고 하겠죠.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인사를 드리고요. 요 아이는 오늘 메들레정 원이 2가 여러분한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행복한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 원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